아, 정말 이런 표현 있잖아요. 상다리가 부러지게. <laughs> 아니, 지금 이게 나물만 가지고 이렇게 가득 찰 정도로 상이 정말 한 상 가득 차려졌어요. 와, 지금 나와 있는 나물이 지금 세 보니까 저기 뭐 대략 지금 10개가 좀 넘거든요.
예, 10여 가지 되는데 이제 제가 산나물 이야기를 할 때 늘 말씀드리는 게 이게 지금 요 한 종류를 가지고도 여기 있는 7가지, 그 다음에 요 중간에 있는 거 전병까지 해서 8가지인데 요걸 나물 무침 방법, 절임 방법, 조리하는 방법이 다 다릅니다.
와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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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러니까 배가 고파서 우리가 산나물을 그렇게 먹은 게 아니고 흔히 산나물 이야기를 하면은 너무 어려워서 그렇게 먹지 않았느냐, 아니고 배가 고픈 사람들은 그냥 허겁지겁 아무렇게나 해서 양 많이 해서 먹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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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, 그렇죠.
요렇게 다 다르게 한 거는 요 맛이 가진 거를 우리 선조들은 다 몸으로 알았다는 겁니다. 이 나물과 이 나물, 이 나물의 맛이 어떤 건지를 다 알았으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거의 간을 안 했고 이거는 간을 좀 강하게 한 거거든요.
아. 네. 네.
그 다음에 전병을 살 때도 요거 지금 부추물을 들여갖고 전병을 낸 건데 요렇게 다 간을 하거나 소금 간을 하거나 간장 간을 하거나 식초 조금 절여서 하거나 거의 날 것으로 내놓거나 그게 다 다르다.
네.
그러니까 이 다양한 맛을 우리는 다 느꼈다.
음. 아, 그럼 언제부터 이렇게 요리를 해서 먹기 시작한 거예요?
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하필이면 그 곰이나 호랑이가 인간이 되고 싶다. 이제 그 신화에 보면은 쑥과 마늘이 나오는데 물론 마늘은 예전에는 지금 우리가 먹는 마늘은 없었거든요.
아, 그래요?
그래서 이제 이게 마늘이 아니고 그 마늘이라고 애라고 표현을 했는데 마늘이지만 지금의 명이나물, 산나물이거나 혹은 달래가 아닐까라고 추정은 하는데 쑥은 그때부터 있었다.